안녕하세요. 오늘은 수도권에서 가장 뜨겁게 주목받고 있는 용인 수지구 고기동 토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남과 판교, 그리고 광교까지 연결되는 핵심 교통축이자 생활 인프라와 개발 호재가 넘치는 곳이죠. 오늘은 특별하게 토지 정보부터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용인 수지구 고기동, 지목은 임야, 용도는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성장관리구역입니다. 20만 원대의 오늘의 토지. 전문가분들은 이게 얼마나 소액으로 나왔는지 이미 잘 아실 텐데요. 문의 주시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지번이나 가격 상담, 상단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호재 보러 가실까요? 월곶 판교선 서판교역 신설이 가장 큰 교통 인프라 호재인데요. 이 노선은 시흥 월곶에서 출발해서 광명, 안양, 성남, 판교까지 이어지는 광역철도로 서부 수도권과 동부 수도권을 잇는 핵심 교통축입니다. 유동 인구가 눈에 띄게 늘어날 전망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용인 수지 토지는 이 월곶 판교선의 서판교역 예정지에서 반경 약 4km 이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지 중앙공원은 7월 협의 매수를 시작으로 조성 본격화를 알렸는데요. 5개의 테마 숲길, 복합 커뮤니티 공간, 운동시설, 문화공간이 조성되는 대형 자연 친화적 테마파크로 주민들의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공원입니다. 2027년 완공 계획으로 저희 물건지와 3km 내 위치해 있어 지금 시세가 최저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눈에 띄게 오를 테니까요. 고기동 노인복지 주택아파트 역시 최근 긍정적인 바람이 불며 본격적인 착공의 시작을 알렸는데요. 이후 완공되어 주거 인구수, 주변 상권이 대폭 상승된다면 직접 수혜지인 저희 물건지는 큰 시세 차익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토지 투자는 결국 입지와 미래 가치를 보는 싸움인데요. 오늘 소개드린 용인 수지 고기동 토지는 현재도 가치가 높지만 앞으로의 잠재력은 훨씬 더 큽니다. 여러분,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만 투자용 토지이기 때문에 개인 소유 문의는 받지 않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